안녕하세요, 리니아빠입니다. 네, 잘 지내셨나요? 오늘 네이버가 아주 행운의 숫자 7.77% 상승하면서 저도 수익권으로 바뀌었습니다. 이 긴 시간, 네, 다들 고생하셨습니다. 이게 거의 이때쯤 10월, 작년 10월부터 한 9월 이후로는 다들 고생하셨을 건데, 예, 상승의 단초로 보이고요. 5일선을 깨면서 무너질 뻔하다가 5일선을 딛고 확실히 일어난 모습이에요. 거래량도 좋고요. 매수 주체 외국인과 기관 함께 외국인이 압도적인 수량으로 매수를 해서 오늘 상승에 큰 의미가 있었다, 그렇게 볼 수 있을 것 같고요. 와, 놀라웠죠. 오늘 놀라웠습니다, 진짜. 코스피 3000을 뚫었죠. 예, 잘 안 나오네요, 이렇게 보니까. 이게 몇 년 만입니까, 진짜. 지금부터는 아무도 가보지 못한 세계 월봉 이렇게 보시면 10년, 12년 한 번도 가보지 못한 세계로 정말 가고 있어요. 어마어마한 일이고, 코로나 충격으로 1700대를 깼다가 V자 반등이 안 나올 거다 생각해서 사람들은 이때까지 경험했던 많은 사람들이 매수를 못했죠. 그 와중에 V자 반등, 그리고 최고가 갱신. 한편으로는 양적 완화에 따른 화폐가치 하락과 그에 따른 주가 상승일 수도 있는 것 같아요. 네. 코스닥은 1000을 앞두고 있는 상황이죠. 987이고요. 네. 대단합니다. 지금 대단한 상황이고요. 우리가 즐겨보고 있는 이 SK바이오팜은 조금 아쉽습니다. 네, 그래도 1000원 상승해라 좋은데, 이 도지가 이 바닥을 뜻하는 도지였으면 좋겠어요. 내일부터 이렇게 쭉 갔으면 좋겠어요. 소원을 말해봅니다. <laughs> 소원을 말해봐. 이날 제가 방송을 했었죠. 오를지 내릴지. 근데 짜잔 짜잔 튕겨 올랐으면 좋겠다 생각했고 올랐는데 또 내려오는 5일선을 맞아서 유지할 수 있느냐 이런 시점이었고요. 외국인은 그래도 매수를 해줬고요.
네, 주력으로 봤던 카카오 7.8%, 여기는 아예 신고가 갱신으로 다시 가고 있는 셈이라서 어떻게 보면 더 힘이 좋지 않나, 그렇게 보이기도 합니다. 시총 38조, 코스피 12, 네이버는 51조 7위. 사실 LG화학이 경쟁자였죠? 맞나요? 네, 여기가 코스피 3위, LG화학도 화학주도 같이 오르고 지금 대단한 상승장에 있는 상황이에요. 네, 정말 감사한 일이고, 오랫동안 붙어 있었던 그 주식을 포기하지 않고 투자하신 분들이 수익을 내고 있는 상황입니다. 외국인이 계속 매수를 한 대단한 일이죠. 이때 좀 아쉽습니다. 이 대형주가 시총 3배가 오르다니요. 30만원에서 99만 9천, 100만원을 돌파했었고, 네이버 카카오도 열심히 따라가길 바라봅니다. 기념비적인데, 그죠? 3천을 넘고 심지어 124%가 올랐어요. 어떻게 이렇게 올랐지 했는데, 삼성전자가 7%. 깜짝 놀랐습니다. 삼성전자가 7%가 오르다니요. 좀 많이 오르지 않았나 그런 생각이 좀 안 들지 않고요. 시총 상위로 잠깐 나오나? 아, 나오긴 나오네요. 시총 상위에는 모든 회사가 이렇게 올랐다. 특히 이제 현대차도 여러분 많이 올랐죠. 예, 정말 어마어마한 일입니다. <laughs> 어마어마한 일인 것 같아요. 외국인이 시총 상위주를 다 사면서 끌어올린 게 아닌가, 예, 그렇게 또 보여지고요. 저는 셀트리온 주주총회를 매번 갔었는데 이번에는 아예 사지도 못해서 솔직히 좀 아쉬운 마음입니다. 아, 많이 올랐네요. 이제 1월 중순에 그게 있죠. JP모건 헬스케어 컨퍼런스가 있어서 이게 1월달, 예, 1월 15일인가 19일 정도부터 있는 상황이거든요. 참가 기업들 이렇게 정리해 놓으신 분이 또 있더라고요.
네, 1월 11일부터 14일이었군요. 오늘이 딱 진짜 다음 주 월요일부터 목요일이네요. 네, 참여회사는 이렇게 있다. 저도 지금 메드팩토 좀 관심 있게 보고 있고요. 큰 회사들이 있고, 그렇습니다. 자, LG전자도 굉장히 지금 관심 있게 계속 보고 있어요. 이때 사서 이렇게 내려서 또 가지 않을까. 이렇게 주봉을 마무리해서 좀 아쉬운 느낌이죠. 이렇게 유지하다가 상승할지 좀 하락을 했다가 갈지. 어쨌든 제가 우선주를 보는 관점은 이 매도세는 좀 마음에 들진 않지만 보통 삼성전자와 삼성전자 우선주 가격을 보시면 이게 맞거든요. 그렇게 차이가 나지 않습니다. 20%가 차이가 나지 않아요. 네, 시총이 64조. 삼성전자는 훨씬 높죠. 아까 봤던 LG전자 자체가 시총이 와, 우선주보다 작지요. 근데 14만원, 여기서부터 20%를 뺐을 때 한 2만원가량 빠지다 보면은 그래도 우선주도 한 10만원 가야 되지 않나. 저는 사실 그렇게 생각을 해요. 중장기적으로는 그렇게 밸런스가 될 것 같다. 그런 의미에서도 투자 여력이 좀 있는 것 같고요. 외국인이 엄청 팔았네요, LG전자. 네, 그 말인즉슨 조금 더 횡보가 이어지지 않을까. 네, 너무 올랐으니까 갑자기 전장사업도 기대되지만 그런 부분이 있는 것 같다. 네, 어쨌든 시장의 관심을 잠깐 보면은 시총 상위 회사들에 대한, 오른 회사들에 대한 관심이 많고요. 그죠? 코스닥은 이제 엄청 올랐던 박스웰바이오가 내리면서, 사실 요게 또 재미있었죠. 오늘 비덴트, 비트코인이 지금 약 4천만 원이 넘는데 그 수혜주거든요. 암호화폐 거래 관련 수혜주로서 바로 상한가를 찍었다가 당연히 뭐 내일도 오르겠거니 싶었는데 후반에 보니까 이렇게 매도가 있었습니다. 빗썸이 최대 주주인 비덴트 내리면서, 네, 그래도 이게 그렇게 나쁘진 않거든요.
뭔가 약간 기대감이 있고 시총 실적은 없죠. 이 비덴트랑 관련이 있던 게 또 IOK. 여기도 상한가까지 갔다가 쭉 흘러내렸죠. 여기가 비덴트 주식을 획득했기 때문에. 근데 외국인이 많이 샀네요. 그리고 나가서 저는 제가 예전부터 관심 있었던 넥슨지티. 넥슨이 상장회사가 아니라서 넥슨지티가 넥슨처럼 좀 대우를 받고 있어요. 거래가 많이 있었고, 결론적으로 외국인이 샀다 이거네요. 넥슨이 빗썸을 인수하겠다 이런 설이 있었기 때문에 요렇게 이 21선을 뚫고 가기 시작하면 다시 2만원 터치하지 않을까 기대가 되고요. 시총은 5천억이고, 네, 아쉬운 건 매출이 없습니다. 바람의 나라가 좀 상당히 의미가 있었는데, 네, 현실적으로 이렇고요. 우리나라 대표 회사가 이렇게 상승하는 걸 보니까 기분이 좋고요. 사실 좀 상승에 대한 부담감이 없지는 않은데 조금 더 상승하는 거를 기대해보고 좀 누릴 수 있으면 좋겠다. 예, 사실상 배당을 받으면서, 네, 저는 이제는 나이스 DMB 아니면 KTNG처럼 배당을 주는 회사들 관심이 많고요. 배당 190. 왜 여기서 안 나오죠? 배당 수익률이 거의 200원이면 2% 정도 되는 거죠. 네, 배당 회사가 많이 아직 오르지 않은 회사들, 좀 내렸으나 실적이 좋은 회사들, 1,500억에 800억 매출로, 예, 좋죠. ROE 좋고 이런 든든한 회사들에 기대하면서 같이 또 투자했으면 좋겠습니다. 네, 함께 이 시장에서 살아나시고 또 수익 줄 때 수익도 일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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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현금화 시키셔서 시장에서 챙길 건 챙기고 그렇게 살아남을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네, 기쁜 주말 되십시오. 예, 감사합니다.